자, 51번부터 구문독해 진행하도록 할게. 자, 51번 문장 보자. Just as I was leaving the house, it occurred to me that I had forgotten my cell phone 이라 그랬어. 자, 문장 보세요. 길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뭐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 일단 문장이 두 개 있지. 그치? Just as, 즉 as가 이끄는 문장 하나, 그 다음에 뒤에 주절, 그래서 절이 두 개 있는데 앞에 있는 문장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니? 접속사가 있으면 무조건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종속절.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문장은 주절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소위 뭐 종속절이다, 주절이다 나누는 목적은 여러분들이 이런 이름을 알라, 알고 있어야 된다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야. 이런 것들을 알면서 또는 배우면서 그걸 응용해서, 자, 봐. 종속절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종이다 이 말이지. 속해 있는 문장이라는 거야. 어디에? 이 주절에. 그러니까 이 지금 용어에서 이름에서 드러난 것처럼 뒤에 있는 문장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파악하라는 개념에서 용어를 설명해 주는 거야. 그냥 저런 게 종속절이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종속절이라는 거는 단순히 수식해주는 문장인 거야. 수식. 뭐 누굴 수식해줘? 뒤에 나와 있는 주인공인 이 문장을. 됐지? 또 이렇게 문장 여기서 콤마 찍고 끝나면 이걸 또 우리가 뭐라고도 부르냐면 부사절. 그래서 요 세 개의 공통점은 딱 그 용어에서 보여주잖아. 그닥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그렇다고 완전 무시하라는 건 아니야. 그만치 주절과 비교했을 때 아무래도 중요도가 떨어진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종속절에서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 그걸 꼭 알려고 하지 말고 그 어떤 그 종속절이 수식절이 전달하는 뉘앙스적인 부분들만 잡아내면은 성공한 거야. 알겠지? 응. 자, 일단 볼게. 자, 내가 집을 떠날 때, 이제 막 집을 나설 때, it occurred to me that I had forgotten my cell phone 이라 그랬어. It occurred to me that까지 여기 나와 있다시피 it occurred to me that까지가 수식어야. 수식어. 그러니까 없어도 되는 거야. 해석을 안 해도 돼. It occurred to me that, 그리고 to me는 생략도 가능하고. 오케이? 그래서 무슨 뜻이냐? 어떠어떠한 생각이 떠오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어떠어떠한 생각, 어? 잠깐만, 아, 그랬구나. 이런 생각이 떠오르다 이 말이지.
됐지. 내가 이제 집을 막 나설 때, 핸드폰을 forgot, forget, 잊어버리다지. 두고 왔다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건 요 주절 안에서 이 친구도 크게 비중을 두지 말고 이 안에서도 하나의 수식어로 바라보고 귀찮으면 해석을 안 해도 된다는 거야. 빼고 해석해봐. 집을 나설 때 나는 핸드폰을 잊어버렸다. 아, 핸드폰을 두고 왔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참고로 접속사 as. 선생님 방금 접속사라 그랬어. As가 전치사로서도 사용이 되잖아. 뭐뭐로서 자격이나 조건 또 나아가서 신분을 나타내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로도 쓰이지만 워낙 접속사로 다양하게 쓰이기 때문에 한 번씩만 훑어 넘어갈게요. 접속사가 무슨 뜻이 있어? As가. 시간을 나타내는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그러니까 뭐 when의 뜻도 있고 just as, just as 여기서 뭐뭐 할 때지, just as. 그 다음에 이유, because의 의미가 있잖아. 뭐뭐 때문이라는 뜻도 있고 많이 쓰여. 둘 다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양태, 뭐뭐처럼. 그러니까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 좀 가정의 뉘앙스를 지니고 있는 뭐뭐처럼. 그 다음에 비례라는 건 이제 뭐뭐 함에 따라서, 뭐뭐 함에 따라서. 네, 부대 상황, 부대 상황이라는 건 뭐냐면 뭐뭐 하면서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뭐뭐 하면서 부대 상황. 알겠지? 그리고 양보, 양보. 워낙 중요한 거야. 나머지는 대충 문맥적으로 여러분들 여기에 자 생각을 해봐. 이 부분이 없다 손 쳐보자. 이 부분이 없다 손. 여기 그냥 접속사 뭔가가 있다 정도만 우리가 알고 있어. 그래도 요 두 문장을 해석할 때 대충 어떤 의미의 접속사가 들어가는지 문맥적으로 유추할 수가 있어. 그게 접속사인 거야. 봐. 나는 집을 나서고 있었습니다. 핸드폰을 두고 왔다. 잊어버렸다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럼 두 개의 관계를 놓고 봤을 때 나설 때, 나서는 순간 어떤 시간을 나타낸다는 걸 짐작할 수가 있단 말이야. 물론 전제 조건이 두 문장이 제대로 해석된다는 전제겠지만, 그치? 근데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양보, 뭐뭐에도 불구하고는 조금 중요해, 문법적으로. 그렇게 자주 쓰이는 건 아닌데, 뭐뭐에도 불구하고가 무슨 말이냐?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원래는 주어 이렇게 된 거야. 주어, 일반적으로 이 동사 자리에 일반적으로 비동사가 나와. 일반적으로 거의. 그 다음에 보어가 나와.
접속사 as가 있고. 됐지? 근데 이 접속사 as가 뭐뭇에도 불구하고 양보절, 어? Although 있잖아. although 뭐뭇에도 불구하고라는 양보절의 의미로 사용될 때는 무조건 이 보어를 문장 앞으로 갖다 놔야 돼. 됐지? 그래서 이 어순이야. 보어, as, 주어, 동사 어순이야. 낯선 어순이지. 분명히 낯설지? as 앞에 보어. 일반적으로 형용사가 생뚱맞게 나왔어. 그러면 그 as는 전부 다 단 1도 예외 없이 다 뭐뭇에도 불구하고야. 오케이? 예를 들면 tired as I am. 에? 이 구조가 뭐지? as tired 왜 여기 있고 여기 비동사의 보어는 어디 갔지 싶으면 여기 as는 전부 다 뭐뭇에도 불구하고, 내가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난 아침 일찍 이곳에 왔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자, 52번. 여러분들, 선생님이 자꾸 반복해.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해석하기 위해서 앉아가지고 인강을 보는 게 아니야. 여러분이 앉아가지고 지금 인강을 보는 이유는 뭐 때문인 거야? 이 구조를 학습하라는 거야. 어떤 구조로 우리가 이 문장을 바라봐야 되며 그 문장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how가 중요한 거야. how. 방식이. 그걸 배우면서 길고 어려운 문장을 차근차근 어떻게 나가야 돼? 습득하고 받아들이고 적용해 나가야 된다는 거야. 됐지? 너무 길고 어려운 문장으로 해버리면 구조 잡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야. 오케이? The day most exciting for kids is Christmas. 되게 쉬워. 애들한테 가장 흥미로운 그날은 크리스마스입니다. 라 그랬는데, 자, 여기서 핵심적인 부분은 뭐냐면 구문 독해의 핵심, 뭔 소리야? 우리가 구문 독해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 그게 뭐냐? 자, 잘 봐. 의미의 단위를 어떻게 나누냐 이 말이지. 여기 보세요. 유명한 배우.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일반적으로 수식해주지. 유명한 배우. 근데 밑에 있는 문장 봐. 형용사가 이렇게 뒤로 갔어. 그 공연으로 유명한 배우 또는 연기로 유명한 배우. 아니, 왜 똑같이 둘 다 맞는 표현이야? 하나는 앞에 나와 있고 하나는 왜 뒤에 나와 있냐 이 말이지.
왜 그런 것 같아? 이게 구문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공연으로 유명한, 이게 따로 가야 돼. 하나의 의미의 단위를 지니고 있어. 공연으로 유명한. 그치? 공연으로 유명한. 왜 famous for잖아. 우리 famous for 뭐라고 해석해? 이걸 하나의 단어로 암기하잖아. 뭐뭇으로 유명한. 이렇게 암기하지. famous for. 그럼 얘는 누구 거야? 얘 거잖아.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게 하나의 의미의 단위인 거야. 의미의 단위고 왜 그러면 뒤에가 있냐? 형용사는 이렇게 딸린 식구가 있잖아. 딸린 식구가 있으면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후치수식이야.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서 잡아야 될 건 그냥 단지 아, 형용사가 딸린 식구가 있으니까 뒤로 가는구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이걸 우리가 의미의 단위를 나눌 수 있는지를 잡아줘야 돼. 이렇게 똑같은 거잖아. 흥분된, 되게 흥분된 날, 너무 신나는 날 하면 the exciting day야. 근데 exciting 뒤로 빠졌어 지금. 그래서 주어 얘가 am이야. 수식해 주는 거야. 왜? 애들한테 흥미로운, 애들한테 흥미로운, 이게 하나의 단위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또 다른 family 단위 식구들을 데리고 있으면 뒤로 빠진다 그랬지. 그래서 이렇게 뒤로 빠져서 수식해 주는 거야. 동사, 보어. 비동사 뒤에는 다 보어예요. 네 개의 성분으로 이루어진 문장이야. 됐지? 네 개의 성분. 그래서 애들한테 요 most는 얘 거잖아. 가장 흥분된. 가장 그날은 아니잖아. 그치? 가장 흥분된. 그러니까 얘네랑 같이 하나의 의미의 단위를 구성하는 거야. 이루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애들한테 가장 흥분된 수식해 주는 거야. 그날은 크리스마스입니다. The day가 주어라는 거. 자, 그 다음 질문. Exciting은 품사가 뭘까? 무슨 소리냐? 내려와봐. Ing가 동명사도 있고 현재 분사도 있잖아. 뭐냐를 묻는 거야. 그러면 동명사가 뭔지 현재 분사가 뭔지를 제대로 이해를 해야 이 질문에 대답을 할 거 아니야. 맞지? 동명사는 말 그대로 명사야. 현재 분사. 즉 분사는 분사. 현재 분사 말고 또 분사 있지 않니? 과거 분사. 어떻게 생겼어? ed가 붙어. 소위 pp라 그런 분사는 형용사야. 그렇기 때문에 역할도 달라지겠지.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뭐 일반적으로 비동사 뒤에 나와서 보어 또는 목적어 옆에 나와서 목적 보어, 이렇게 보어로 쓰이는 반면에 현재 분사는 형용사라 그랬지. 형용사니까 어떤 역할이야? 명사 수식을 해주거나 비동사 뒤에 또는 목적어 뒤에서 보어 역할을 해주는 거야. 명사 수식 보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명사가 보어 역할도 하지만 형용사도 보어 역할을 하더라. 알겠지? 근데 그건 거의 구분이 돼. 그리고 정확한 의미의 차이. 명사는 명사처럼 해석해야 될 거 아니야. 뭐뭐 하는 것. 됐지? 현재 분사는 형용사니까 뭐뭐 하는 또는 좀 진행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뭐뭐 하는 중인, 딱 끝나는 게 아니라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얘는 품사가 뭐야? 동명사의 현재 분사야. 힌트. 앞에 the day라는 명사가 이미 나와 있고 명사를 수식해줘. 그러니까 현재 분사. 그리고 현재 분사 어떻게? 애들한테 가장 흥미로운, 뭐뭐 하는 흥미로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날은 크리스마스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 워낙 중요한 부분이야. 여러분들 의미의 단위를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야 돼. 그 자르는 연습을 계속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 길고 어려운 문장들이 쉽게 쉽게 잘리고 분석이 되면서 정확한 해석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형용사라는 건 일반적으로 명사 앞에서 수식해줘. 예를 들면 아름다운 소녀, a beautiful girl. 됐지? 근데 이번엔 목소리가 아름다운 소녀. 그러면 목소리가 아름다운이 두 개로 나뉘어져야 돼? 아니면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야? 목소리가 아름다운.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A girl beautiful for 뭐라고 하면 될까? 목소리라기보단 그러면 외모 beautiful for appearance. 외모로 아름다운, 외모가 아름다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자, 그 다음 53번. The book which you are looking for is in the drawer. 그랬어. The book이 주어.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잖아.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는 거 어떻게 알아? 주어 동사가 또 나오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또 다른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연결어 역할인 거야. 접속사 역할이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괄호 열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선생님, 앞서서 무조건적으로 새로운 문장이 이제 시작이 되면 괄호를 열고 그 다음에 괄호를 닫으라 그랬는데 어디에서? 두 번째 동사. 이게 지금 첫 번째 동사니까 두 번째 동사 앞에서 잘라주면 되겠지. 그리고 앞에 뭐가 있어? 명사가 있다는 건 수식해주는 수식어, 즉 am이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앞서서 얘기했던 것처럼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건 뭐야? 형용사지. 그러니까 얘도 뭐라고 부르는가? 형용사절. 또는 이렇게 <clears throat> 앞에 명사가 있으면 얘는 이제 관계대명사야. 그래서 관계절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수식을 해볼까? 자, 당신은 찾고 있습니다. 맞지? 이걸 수식해줘. 당신이 찾고 있는 그 책은 look for가 찾다야. look for가 뭐뭇을 찾다. 맞지? 뭐뭇을 찾다. 당신이 찾고 있는 그 책은 서랍 속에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은 이거지. 그리고 얘의 성분이 뭐니? 하면 비동사 뒤에는 예외 없이 다 보어야. 제일 중요하다라고 진짜 수천 번 얘기했어. 보어. 서랍에 있어. 이걸 말하고 싶은 거잖아. 그치? 서랍에 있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선생님이 정확하게 한번 분석해 줄 테니까 여러분들 잘 이해해야 돼. 특히 모르는 친구들, 생소한 친구들은. 자, 칠판 봐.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가 어떤 역할이냐? 일단 접속사 역할이래. 접속사 역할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문장이 몇 개? 두 개 있어야 되지. 두 개. 봐봐. 어떻게 두 개야? I like my wife. 문장 하나. My wife is very considerate. Considerate라는 건 배려심이 많은, 배려심이 있는 이런 뜻이야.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치고 싶어. 그럼 뭐가 필요해? 문장이 두 개를 하나로 합치려면 접속사가 필요하지? 맞죠? 근데 접속사만 딱 쓰고 합치려 그랬는데, 아이고, 똑같은 단어가 존재하네? 영어에선 단어 중복하는 거 싫어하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 생략을 해. 근데 그냥 빼버릴 순 없잖아. 그냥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주어가 사라져버리지. 그러니까 그 자리에 뭘 갖다 놔? 대신 받는 명사 하나 있어야 주어 자리가 채워질 거 아니야. 그쵸? 그게 대명사인 거야. 그럼 단어가 몇 개 필요해? 두 개가 필요하지. 근데 아주 다행히 영어는 두 단어의 역할을 하는 하나의 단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관계 대명사인 거야. 관계대명사. 그래서 여러분들 관계대명사가 뭐니? 그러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는 거야? 접속사 역할도 하면서요, 그 뒤에 따라 나오는 문장에서 중복되는 단어 하나를 빼고 그 단어를 대신 받는 대명사 역할까지 하는 게 관계대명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야. 더 짧고 쉽게.
접속사 역할도 하면서 대명사 역할도 하는 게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근데 분명히 여러분들 머릿속에 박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 대명사는 뭘 대신 받냐면 뒤따라 나오는 문장에서 명사 하나를 빼는 거야. 뒤따라 나오는 요 관계대명사 뒤에 나오는. 그래서 뒤에 있는 문장이 어떻게 돼야 돼? 불완전해야지. 왜? 문장 하나가 빠지니까. 됐지? 그럼 이제 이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I like my wife. 관계대명사 my wife 대신 받는 who is very considerate. 그래서 관계대명사 여기 간단하게 적어놨어. 관계대명사. 칠 봐봐. 방금 여기서는 뭘 대신 받았어? 주어를 대신 받았지. 그치? 그러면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야. 근데 이 위에 있는 문장 봐. 요 문장에서 뭐가 없니? 뭐가 없어야 돼? 얘가 관계대명사면. 대명사라는 건 명사를 대신 받았지. 그치? 뭐가 없어? Look for. 찾다. 뭘 찾아? 목적어가 없잖아. 그럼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그래서 봐. 주격, 목적격이 있어. 근데 이 관계대명사는 요 앞에 관계대명사 앞에 어떤 단어가 나오느냐에 따라 달라져 버려. 이 단어를 우리가 유식한 표현으로 관계대명사 앞에 나와 있는 단어를 유식한 표현으로 선행명사라 그래. 선행사. 선행사가 사람이면 주격일 땐 who, 목적격일 땐 whom. 근데 사실 목적격에도 who를 쓸 수 있어. 그 다음 선행사가 사물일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목적격도 which 다행히. 그리고 중요한 건 요 관계대명사 뒤에는 뭐가 나와? 대명사야. 대명사. 대명사. 문장이 나오는데 어떤 문장? 명사 하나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하는 사실을 알아두셔야 돼요. 있지? 알고 있을 텐데 그래도 다시 한번 정리해 주는 거야. 왜? 아직은 우리가 초반이잖아. 50번 때문에 아직도 여전히 초반이기 때문에 한번 정리해 주는 거니까 잘 보고, 아직 잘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 하겠다 그러면 일단 이거 그냥 무식하게 암기해. 관계대명사 주격은 who와 which인데 who와 which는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사람일 땐 who, 선행명사가 사물일 땐 which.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whom이나 또는 who를 쓸 수도 있지만 사물일 때는 which다라는 거. 그냥 암기해도, 그리고 우리가 그때그때 새롭게 볼 때마다 적용을 하면 되니까. 알겠지?
자, 문장 봐. 자, most books가 주어야. 그 다음에 worth ing가 한 단어야. 그냥 이걸 두 개를 하나로 암기해야 돼. worth ing가 무슨 뜻이냐면 뭐뭐할 가치가 있는. 여기 나와 있지? 뭐뭐할 가치가 있는. 한 단어로 암기하셔야 돼요. worth ing가 뭐라고? 뭐뭐할 가치가 있는. 됐지? 뭐뭐할 가치가 있는. 뭐뭐할 가치가 있는. 자, 이것 또한 마찬가지야. 한번 선생님 물어볼게. 여기 ing는 과연 동명사일까? 아니면 현재 분사일까? 일단 해석도 뭐뭐할 가치가 있는 이고 이 앞에 뭐가 나와 있어? 명사. 물론 이제 주어지만 주어가 되려면 명사가 있어야 되지. 그러면 앞에 명사가 이미 존재해. 그럼 또 다른 명사가 못 나올 거 아니야. 게다가 해석 또한 뭐뭐할 가치가 있는 어떤 역할이야? 또 수식해줘. 그럼 얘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현재 분사지. 됐지? 그래서 한 번 읽을 가치가 있는 대부분의 책들은 두 번 읽을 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두 번 읽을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 이 친구는 수식어야. 그 다음에 worth reading은 비동사 뒤에니까 보어. 됐죠? 자, 봐. 똑같은 worth reading이야. 똑같은 worth reading. 단지 차이는 한 번이냐, 두 번이냐, 이 차이인데 완전 다르잖아. 앞에 있는 친구는 수식어 M, 뒤에 있는 친구는 엄청 중요한 보어야. 그러니까 그 친구가 어떤 성분이 중요한지 중요하지 않은지 그 자체가 결정하는 게 아니야. 그 성분이 문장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누구와 함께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야. 얘는 분명히 대부분의 책들은 이라는 주어를 수식해주지. 그러니까 수식어야. 이거 명사 수식. 없어도 되는 수식어라는 거지. 근데 뒤에는 비동사 뒤에 나오면 무조건 뭐라 그랬어? 보어잖아. 그리고 문장에서 핵심 역할을 하잖아. 맞지? 핵심. 제일 중요한. 그러니까 해석도 여기에 맞춰서 해석하는 거잖아. 여기에. 봐. 대부분의 책들은 이거 빼, 빼. 수식 안 해도 되는 거잖아. 수식어라는 건 없어도 되는 거니까 대부분의 책들은 두 번 읽을 가치가 있다. 말 되지? 근데 반대로 보어 빼고 해석해봐. 해석이 안 되지. 해볼까? 한 번 읽을 가치가 있는 대부분의 책들은 보어가 없으면 문장이 완성이 안 되잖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단어가 똑같이 생겼다고 성분이 같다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야. 그 단어가 어떤 위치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 즉 문맥상 구조적으로 우리가 보질 않으면 절대 못 잡아내더라. 이걸 얘기를 하는 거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왜 이 수식어, 형용사 역할을 하는 수식어가 뒤에서 꾸며주냐? 딸린 식구들이 있잖아. 혼자만 다니는 게 아니라 worth라는 단어도 있고 ones라는 단어도 있고 한 딸린 식구가 있지. 그러면 항상 명사 뒤에서 후치 수식한다 라고 앞서서도 얘기를 했어요. 자, 그다음 Vision without action is but a daydream 이라 그랬어. 자, 문장의 주어는 vision이야. 요 친구는 수식어야, 수식어 M. 근데 여기서 선생님 잠깐 한 가지 짚고 넘어갈게. 의외로 왜 비전이 주어가 될 수, 아니 액션이 주어가 될 수 없는지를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어. 그걸 정확하게 쌤이 지금 얘기해 줄 테니까 잘 들어야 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왜 액션이 주어가 될 수 없냐? 왜 주어가 안 되냐? 이 without이라는 친구 무슨 뜻이야? 뭐뭐 없이. 또는 뭐 뭐뭐 없는 이렇게 해석하잖아. 그쵸? 이렇게 해석하는데 without은 품사가 뭐야? vision은 명사, 액션도 명사, is는 동사. 이런 나름의 품사가 있지, 그치? 품사. 품사가 뭐냐고? 수많은 인간이 언어를 만들기에 앞서서 수많은 단어들을 만들었는데 너무 많아서 헷갈려. 그러니까 단어들끼리 비슷한 단어들끼리 분류한 게 품사야. 사물이든 사람이든 이름을 나타내는 건 명사라 부르고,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동사라 부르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형용해주는 단어, 꾸며주는 단어를 우리가 형용사라 그러고. 그래서 쉽게 말해서 품사는 수많은 단어들의 낱말의 갈래, 낱말을 이렇게 나눠놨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근데 그 단어들, 품사가 문장으로 들어오면 나름의 문장에서의 역할이 있지. 그게 성분이고. 자, 다시 봐. 이런 뜻이 있는데 얘는 품사가 뭐냐? 뭐 이런 거 있잖아. in, on, at, 기타 등등. 우리가 이런 친구들을 뭐라고 지칭하니? 전치사라고 지칭하지. 그치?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목적어밖에 못 나와.
이 말은 전치사 뒤에 있는 친구는 목적어밖에 못 나온다는 건 애초에 주어 자격이 없다는 거지. 됐지? 그러니까 얘는 주어가 될 수가 없는 거야. 왜? 전치사 뒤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주어지. 그리고 영어는 알다시피 계속 뒤에서 수식해주니까 행동이 없는 비전은, 행동이 없는, 여기서 행동이라는 건 실천 없는 비전은, 우리 그냥 비전이라 그러잖아. 실천 없는 뭐 비전, 목표, 비전은 하지만 이상하잖아. 그치? 하지만 또 접속사인데 얘는 뭐냐? 자, 밑에 봐. but이 여러 개의 뜻으로도 쓰여. 전치사로 뭐뭐 외에 뭐뭇을 제외하고, 이것도 은근히 쓰니까 있다라는 거 정도 알아두고, 그 다음 두 번째, 오직, 단지란 뜻으로 엄청 많이 쓰여. 단지 몽상에 불과하다, 공상에 불과하다. 됐지? Daydream이라는 게 공상, 공상, 헛꿈, 헛꿈, 헛꿈에 불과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러분, 이렇게 짧은 문장인데도 이 안에 정말 많은 문법적인 요소들이 숨겨져 있잖아. 그걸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해석도 안 되고. 오케이? 다시 한번 가. 얘는 주어가 아니라 그랬어. 왜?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 목적어. 즉 목적격 명사밖에 못 나와. 그러니까 얘는 애초에 목적어인 거야. 주어의 자격이 없는 애야. 얘가 주어. 해석하면 행동, 실천 없는 비전은 단지 헛꿈, 몽상에 불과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될 거야.